눈이라는 게 본래 사람들은 눈만 생각하잖아. 그렇지만 실제적으로 눈이라는 건 이렇게 안구가 있다고, 안구가. 그래서 이게 안구를 덮는 윗꺼풀이 있고 아랫꺼풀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눈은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사람마다. 그래서 사람마다 어떤 예를 들면 어떤 뭐 연예인이라든지 뭐 어떤 예쁜 눈을 자꾸 이렇게 물어보잖아. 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게 아니고 눈이라는 게 이 안구가 큰 사람이 있고 중간 사람이 있고 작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 다른 거지, 사람마다. 예를 들면 키가 뭐 180 넘는 사람이 있고 170인 사람도 있고 160인 사람처럼 이 안구가 크기가 큰 사람이 있고 작은 사람이 있고 중간 사람이 있단 말이야. 이 안구에 따라서 눈을 최대한 크게 만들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대부분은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사람들은 앞트임하고 뒤트임하고 뭐 쌍꺼풀 이러면 눈이 커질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지. 다른 사람, 큰 사람처럼. 그게 아니고 작은 사람은 최대한 물론 앞트임하고 뭐 쌍꺼풀하고 해서 전체적으로 크게 만들 수 있지만 안구가 작은 사람은 한계가 있단 말이지. 예를 들면 키가 1m 60인데 1m 80이 될 수는 없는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안구 중간인 사람은 그러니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크게 만드는 거지. 그러려면 예를 들면 앞트임하고 쌍꺼풀이 되게 자연스러워야지만이 눈동자가 커지는 거야. 쌍꺼풀 폭이 커지면 눈이 동자가 작아져. 그러면 쌍꺼풀을 만든다는 거는 사람들은 뭐 매몰법, 뭐 부분절개, 뭐 절개, 뭐 이런 식으로 뭐 앞에 그런 그 절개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실제적으로 절개한다고 쌍꺼풀이 되는 게 아니야. 실제로는 쌍꺼풀 안에 있는 상안검 거근이라는 근육을 어떻게 잘 잡느냐에 따라서 쌍꺼풀이 작아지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되기도 하고 소세지처럼 커지기도 하고 안에서 만들어지는 거거든. 특히 이제 눈의 근육은 양쪽이 많이 다르고, 두 번째로는 누워있을 때 다르고 또 서 있을 때 다르다고. 앉아있을 때. 근데 대부분 우리가 누워있는 게 아니라 걸어다니거나 서서 사람을 보잖아. 그래서 이 근육의 힘에 의해서 눈동자가 커지기도 작아지기도 하고, 또 쌍꺼풀 했는데 왜 졸리게 나오냐면은 안에 있는 그 상안검 거근을 정확하게 못 잡아서 졸리게 나온다고. 그걸 정확하게 잡아줘야지 눈동자가 딱 커지면서 전체적으로 졸린 눈이 안 나오거든. 그리고 이 눈의 근육은, 이 상안검 거근은 일반적인 어떤 그 다른 어떤 신체 부위와 다르게 좀 제가 이게 다이나믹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움직이는 거란 말이야. 우리가 눈 감았다 떴다 감았다 떴다를 계속 잠잘 때를 제외하고는 계속 하기 때문에 사실은 쌍꺼풀 수술이라는 게 매우 어려운 수술이야. 사람들은 라인만 만들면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그 안에 움직이는 새를 갖다가 화살로 맞추는 것처럼 굉장히 경험이 많아야 되고, 또 굉장히 그 눈 근육에 대해서, 눈 뜨는 근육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쌍꺼풀 수술의 질은 어떤 의사를 만느냐에 따라서 매우 다르다고. 그래서 쌍꺼풀 수술이 하고 나서 뭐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하고 또 가장 뭐랄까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되게 많다고. 그 눈은 우리 얼굴에서 가장 중심이란 말이지. 형이 가장 중요하고, 굳이 또 가장 중요한 건 눈의 눈동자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아름답냐 안 아름답냐라고 결정이 되거든. 눈이 안 예쁘면 예쁘질 않아. 그래서 이 쌍꺼풀 수술은 사람들이 매우 쉽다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쉬운 수술이 아니고 되게 편하게 많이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다. 그래서 진짜 경험 있는 의사가 이 쌍꺼풀 수술을 해야지만 이 해부학적인 거, 또 여러 가지 왜냐면 수술을 누워서 하거든. 앉아서 하지 않잖아. 누워서 하면 그 근육이 비슷하게 보여. 그러니까 서 있을 때, 앉아 있을 때를 생각하고 수술을 해야 되거든. 그리고 절개한다고 쌍꺼풀이 되는 게 아니고, 어? 그래서 굉장히 경험이 많이 해야 되고, 또 그 수술을 자연스럽게 한다는 거는 매우 어려운, 의사를 잘 만나야 된다.